손흥민의 최근 아시안컵 복귀 후 영국 무대에서의 활약은 마치 축구 경기의 터닝포인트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에서 토트넘과 브라이턴과의 대결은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가치를 재확인시킨 전투였습니다. 경기의 후반 육십일 분에 교체 투입되어 짧은 시간 속에서도 놀라운 영향력을 발휘한 손흥민은 경기 종료 직전에 펼친 환상적인 단독 드리블 돌파와 완벽한 궤적의 패스로 브레넌 존슨의 역전골을 도왔습니다. 이 장면은 손흥민의 예상 어시스트 값이 영자로 매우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며 축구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에 투입되기 전까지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이 브라이턴에 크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등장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진 듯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투입 이후 변화된 경기 분위기와 특히 그의 결정적인 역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인 수준을 넘어서 팀에 대한 그의 영향력과 경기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손흥민이 빠진 동안 토트넘의 성적이 저조했던 것은 이제 과거의 일로 남겨질 것 같습니다. 손흥민의 복귀와 함께 팀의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지고 있으며 그의 이러한 활약은 토트넘에게만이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히 훌륭한 선수를 넘어 팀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리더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의 아시안컵 후 복귀는 토트넘 홋스퍼 팬들에게 마치 봄바람이 부는 것처럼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의 귀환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지만 축구 전문가들의 시선은 한층 더 비판적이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이 대회 동안 보여준 엄청난 활동량과 누적된 체력적 부담을 이유로 들며 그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즉시 영향력을 발휘하기 어려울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가 네이션스컵 이후 겪었던 부진을 사례로 들어 더욱 힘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예측과는 달리 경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브라이턴과의 경기는 특히 아시안컵에서 실현되지 못한 한일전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기회로 브라이턴의 일본 대표팀 선수 미토마 카오루의 선발 출전이 그러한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클럽 대결을 넘어 아시아 축구의 자존심이 걸린 대결처럼 팬들의 감정을 자극했습니다. 경기의 흐름은 전문가들의 예상과는 달리 손흥민의 부재 속에서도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이 전면에 나서야 했습니다. 베르너의 선발 출전과 히샤리송, 메디슨 클로스프스키 등의 활약은 팀이 손흥민 없이도 싸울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었지만 경기는 초반부터 토트넘이 불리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부재가 팀에 미치는 영향을 증명하는 것처럼 보이며 그의 귀환은 팀에게 얼마나 큰 힘을 추가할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상황은 축구가 단순한 기술과 전략의 스포츠를 넘어 정신력과 체력의 균형 그리고 개별 선수가 팀에 미치는 영향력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복귀는 토트넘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되며 이번 경기는 그가 앞으로 펼칠 활약에 대한 기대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전반 사십 초 만에 브라이턴이 토트넘의 방어망을 뚫고 슈팅을 시도한 순간은 마치 경기의 서막을 알리는 첫 번째 경고처럼 다가왔습니다. 비카리오 키퍼의 환상적인 선방으로 위기를 넘긴 토트넘은 이후에도 브라이턴의 거센 파도 같은 공격 앞에 방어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브라이턴은 공격적이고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토트넘을 압박했고 홈팀인 토트넘은 마치 자신들의 안방에서 손님의 주도권에 눌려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주장 로메로의 어두운 표정은 경기의 분위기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불안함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중계진이 지적한 바와 같이 브라이턴의 공격 전술이 역습에 취약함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손흥민의 부재로 인해 이를 공략할 만한 적합한 공격 옵션이 부족했습니다. 이는 토트넘에게 브라이턴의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어떻게든 분쇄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실현시킬 핵심 요소가 빠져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히샤리송과 베르너는 몇몇 역습의 기회에서 브라이턴의 방어를 허물기 위해 노력했으나 그들의 마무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키퍼의 선방에 막히거나 위협적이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메디슨은 브라이턴의 강한 압박 속에서 고전했으며 볼 소유권을 쉽게 상실하며 팀의 위기를 불러일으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경기의 전개는 토트넘에게 있어 손흥민의 부재가 단순히 공격력의 감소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밸런스와 심리적 안정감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팀에 미치는 영향은 그의 발끝에서 시작되어 경기장의 모든 구석구석에 파급되는 것으로 그의 복귀가 팀에 얼마나 절실히 필요한지를 새삼 깨닫게 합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에게 있어 손흥민 없는 경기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팀의 깊이와 다양성을 개발할 필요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브라이턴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전반적으로 수세에 몰린 가운데 결정적인 순간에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파스칼 그로스의 침착한 페널티킥 선제골로 브라이턴이 앞서나가는 상황에서 토트넘에게 닥친 위기는 그야말로 시험대와도 같았습니다. 전반 사십삼 분에는 기회의 불씨가 살아났지만 살리송과 메디슨의 불협화음은 골 기회를 수포로 만들었습니다. 중계진의 분석처럼 두 선수의 동선이 겹치며 발생한 혼선은 결국 토트넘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후반전 손흥민의 교체 투입은 마치 무대 위에 마술사가 등장한 듯한 반전을 가져왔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경기장은 전기가 흐르는 듯한 분위기로 변했고 팬들의 환호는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단순히 심리적인 면을 넘어서 실제 경기 흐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빠른 스피드와 공격적인 돌파는 브라이턴의 수비진을 혼란에 빠뜨렸고 토트넘의 공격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손흥민의 플레이는 그가 단순히 공을 다루는 데서 그치지 않고 경기의 리듬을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자신감 있는 모습과 과감한 돌파는 토트넘의 공격적 기회를 증가시켰고 때때로 그의 정확한 패스는 새로운 공격 루트를 열어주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은 팀에게 단순한 골 기회를 넘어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자신감과 활력을 제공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투입은 토트넘에게 불가능해 보이던 역전의 가능성을 열어주었고 그의 존재감은 경기장 안팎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는 팀의 공격을 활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상대 팀에게는 예측 불가능한 위협으로 다가섰습니다. 손흥민이라는 변수가 경기에 더해지면서 토트넘은 브라이턴과의 경기에서 새로운 활력을 찾게 되었고 그의 활약은 팀에게 더 큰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후반 이십육 분 경기의 운명을 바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히살리송의 발끝에서 시작된 역습은 손흥민의 완벽한 스루패스로 이어졌고 그의 빠른 발걸음은 수비수들을 한순간에 뒤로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손흥민의 땅볼 크로스는 마치 예술작품처럼 그려진 궤적을 따라 이동했고 존슨은 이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서 손흥민이 팀에 미치는 영향력과 그의 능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이러한 활약을 두고 최근의 혹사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그의 체력과 활동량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교체로 들어오자마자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그의 빠른 스피드와 정교한 패스는 토트넘의 공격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놀라운 판단력과 상황 판단 능력은 브라이턴의 골키퍼가 슈팅을 예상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예측을 뒤엎고 존슨에게 정확한 패스를 전달하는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문가들이 강조한 바와 같이 이러한 상황에서의 패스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높은 수준의 축구 지능과 순간적인 판단력을 필요로 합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플레이는 그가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선수를 넘어서 경기를 읽고 상황에 맞는 최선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능적인 선수임을 입증합니다. 그의 이러한 능력은 팀에게 단순한 골 기회를 넘어서 경기를 주도하고 상대에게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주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번 활약은 그가 겪었던 체력적인 문제들을 넘어서 팀에게 필요한 순간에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예가 되었습니다. 그의 빠른 스피드, 정교한 패스, 그리고 상황 판단 능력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세계 축구 무대에서도 손꼽히는 자산이며 그의 이러한 활약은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토트넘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최근 활약은 축구 경기에서 개인의 순간적인 판단력과 기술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기대 어시스트 값이 거의 영에 가까웠다는 것은 그가 만들어낸 기회가 얼마나 예상치 못한 것이었는지를 증명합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이러한 패스는 성공 가능성이 매우 낮으나 손흥민은 그 불가능해 보이는 순간에도 완벽한 실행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패스는 상대방에게 예상하기 힘든 궤적을 그리며 존슨으로 하여금 빈 골대 앞에서 쉽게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흥민의 특별한 움직임과 순간적인 판단력이 경기에 큰 차이를 만들어냈다는 분석은 축구에서 개인의 기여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전반전에 히샤살리손과 메디슨의 동선이 겹쳐 좋은 기회를 날린 것과는 대조적으로 손흥민은 빠른 판단으로 수비수와 골키퍼를 자신의 공간으로 끌어들여 공격수들에게 자유를 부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우수성을 넘어서는 게임을 읽고 순간적으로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아시안컵에서의 연속 경기 출전으로 체력적인 한계가 우려됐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교체 투입 직후 즉각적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그의 뛰어난 정신력과 프로페셔널리즘을 보여주는 것으로 단순히 실력만이 아닌 경기에 대한 깊은 이해와 끊임없는 노력이 함께하는 선수임을 입증합니다. 영국의 주요 매체들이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을 크게 조명한 것은 그가 단순한 선수를 넘어서 진정한 리더십과 모범적인 프로페셔널리즘을 겸비한 선수라는 평가에 대한 동의를 의미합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활약은 팀에게 단순한 승리 이상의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는 팀원들에게 영감을 주며 상대 팀에게는 계산하기 어려운 변수로 작용합니다. 그의 능력과 정신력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가 축구계에서 차지하는 위치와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이번 토트넘과 브라이턴 간의 경기에서는 많은 축구 팬들이 한일전의 미니어처를 기대했습니다. 특히 일본 축구계에서는 미토마 카오루와 손흥민 간의 직접 대결에 큰 관심을 보였으나 경기가 진행되면서 이러한 기대는 점차 희미해졌습니다. 미토마는 풀타임을 소화하며 최선을 다했으나 경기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교체 투입된 불과 삼십 분 만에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내며 일본 팬들의 기대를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은 축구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특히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를 지켜보는 것은 축구 팬들에게 큰 즐거움이며 앞으로 그가 이룰 성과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킵니다.